안녕하십니까. 척추88TV의 이경석입니다. 오늘부터는요, 제가 시리즈로 몇 번에 걸쳐 가지고 제 환자의 사례를 이제부터는 하나하나 소개할까 해요. 왜냐면 그동안 저랑 공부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 1년의 기간이 넘는 동안 제가 많은 지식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고, 기본적인 척추 건강에 대한 지식은 어느 정도 아마 올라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습편, 잘못된 진단, 그 다음에 잘못된 치료를 받았던 사례, 그리고 정말 그런 치료에 넘어가지 않도록 한 명 한 명 제가 가끔씩 사례를 한번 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젊으세요. 43세 여자분이십니다. 근데 당연히 너무너무 아프시니까는 저희 병원까지 오셨겠죠. 다른 병원에 가셔서 시술도 받으셨어요. 시술, 척추 시술. 비용은 한 400-500 나왔나 봐요. 나오고 치료받았는데도 전혀 좋아지지 않고 다른 병원 가서 또 굉장히 한 방에 50만 원짜리 주사도 있나 봐요. 한 방에 50만 원짜리 주사를 한 7회에 걸쳐 가지고 맞으셨고 해서 해서 했는데 전혀 안 돼가지고 오신 거예요. 오셔가지고 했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엉뚱한 시술, 엉뚱한 주사를 맞으셨어요. 이게 보여드리면은, 자, 디스크 탈출증으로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시술을 받으셨는데, 화면 볼게요. 여기 네모나게 보이는 게 척추뼈입니다. 그죠? 뼈와 뼈 사이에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추간판이죠. 디스크. 제가 여러분 모형으로 협착증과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을 설명한 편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자, 일단은 추간판탈출증, 디스크 진단받으려면은 제 모형 잘 기억하세요. 디스크가 밀려 나와야 돼요, 밖으로. 이 디스크가 밖으로 밀려 나와서 신경을 눌러야 되는 건데, 자, 이분 보세요. 밀려나온 거 없어요. 그러면 추간판 탈출증이 아니지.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에 시행하는 시술을 받으시면 안 되는 거죠. 기억하세요. 추간판 탈출증이 있습니다라고 설명할 때 내 MRI를 보세요. 딴 거 보지 마시고 밖으로 돌출되어 나온 게 있는지 없는지 보시면 돼. 그러면은 정말로 추간판 탈출증에 필요한 시술을 내가 받아야 될지 아니면은 받을 필요 없는지를 구별할 수 있는 거죠. 이분은 없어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아팠냐? 보시면은 요 정상적인 추간판의 두께를 보면요, 두께가 1.03입니다. 이분은 어때요? 두께가 거의 없죠. 0.38.
추간판이 튀어나온 추간판탈출증이 아니고요. 추간판이 너무 빨리 노화가 됐어요. 퇴화가 됐어. 그래서 이것은 그냥 퇴행성 디스크라 불러요. 퇴행성 디스크라 불러요. 퇴행성 디스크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디스크는 뼈와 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스펀지예요. 스펀지. 여러분, 승용차의 타이어입니다. 여러분이 달려갈 때 차가 망가지지 않도록 타이어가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앉거나 구부리거나 뛸 때 오는 어마어마한 충격을 타이어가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없어졌어요. 불행히도. 잘못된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뼈가 이렇게 망가지고 있죠. 퇴행성 디스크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 충격을 주위의 뼈로 전달시키기 때문에 뼈가 이렇게 망가집니다. 더 심해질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뼈가 나중에 이렇게 붙어버려요. 그래서 브릿지, 뼈가 이렇게 붙으면서 브릿지가 만들어지면서 안으로 파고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때는 대부분 수술로 갑니다. 또 뼈가 망가질 정도의 충격이면요, 여러분, 그 주위에 있는 근육은요 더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이분의 통증의 원인은 디스크가 아니라 퇴행성 디스크로 인해서 뼈가 변성이 되고 주위의 근육이 망가진 겁니다. 그러면은 치료의 답은 나오죠. 뭐겠어요? 더 이상은 이게 내려앉지 않도록 막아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 망가진 뼈와 망가진 근육을 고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고치냐? 바로 그게 코어 근육입니다. 여러분, 이가 없으면은 잇몸으로 밥 먹을 수 있습니다. 퇴행성 디스크가 와가지고 뼈가 내려앉았잖아요. 내려앉으면 평생 이렇게? No, 아닙니다. 코어 근육은요, 이 뼈와 이 뼈를 벌려줍니다. 하지만 코어 근육이 약하면은 내려앉죠. 못 잡아주니까. 그래서 4번과 5번 뼈에 붙어있는 코어 근육이 뭔지를 배우시고 그 코어 근육을 집중적으로 여러분 키우시면은 이 뼈 벌어집니다. 신기하게. 그래서 통증이 확연하게 없어집니다. 코어 근육 제가 이전 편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코어 근육 강화 운동 다다익선 많이 많이 배우고 많이 많이 할수록 도움이 되는 겁니다. 아쉽게도 이분은 정말 불필요한 시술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을 열심히 설명드렸고 아마 집에서 열심히 운동하실 거예요. 아마 다음번에 오셨을 때 얼마나 좋아진지 제가 다시 한번 만나 뵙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